꼭 여기가 어, 레이어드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아예 이제 원단이랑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음, 얇은 거예요, 언니. 지금 막 나온 건데 엄청 얇아. 소재가 이렇게 하늘하늘 거릴 정도로 정말 얇은 거. 어. 맞아, 더워, 더워. 더운데 이거 혹겹이기도 하고, 오, 와, 얇은 원단입니다. 여기. 음. 살짝 이렇게. 음. 근데 막상 입을 때는 막 비침이나 이런 거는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소재 자체도, 소재 자체는 굉장히 얇고 여기가 카라가 없는 round neck이라서 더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음. 우리 원래가 이렇게 그냥 지퍼 없이 그냥 round neck으로 블라우스처럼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게 요번에는 처음으로 이렇게 지퍼, 지퍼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거기에 스커트도 완전 바뀌었어요. 우리 약간 이제 그 명화, 명화 스커트 나왔던 거, 그것도 벨트 있었잖아요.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요렇게 조이면은 이게 지금 앞뒤로 다 밴딩이죠. 음. 맞아요. 퍼프. 퍼프도 너무 예쁘고 이 밴딩을 이 벨트 요걸로 조이시는 거거든요. 어. 팔도? 여기? 요거 요거? 어, 어떤 거? 여기 통? 통은 괜찮고. 음. 이거는 어차피 여기는 밴딩인데 사실 지금 저한테도 붙진 않거든요, 언니? 어, 이거 이 정도라 괜찮을 거야. 음. <laughs> 어, 얘 허리는 어차피 밴딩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괜찮아. 지금 사이즈도 그렇고. 얘가 요거 스커트 디테일이 저는 이게 처음에는 그냥 어, 요런 디테일 예쁘다. 어. 근데 여기가 이게 주머니라는 거. 여기가 포켓이야. 요거. 요걸 바깥으로 이렇게 꺼내놓은 건데 이거 버클 요거도 진짜 부자재 정말 좋은 걸 쓴 거예요. 어. 진짜 퀄리티 진짜 완벽해. 이 요거 배색이 카키가 또 얘도 예쁘대요. 요 제품 어, 스커트가 우리 그 뚜알 스커트랑 디테일은 같고 지금 패턴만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걔는 패턴이 있는 거고 요건 패턴 없는 단색인 거고 요렇게인 거예요. 카키까지. 어. 단품이 됩니다. 세트도 되고. 치마. 치마. 치마 기냐고 언니? 아, 총장 한번 재볼게 언니. 요 정도긴 한데 진짜 하늘하늘 얇은 거.